옛날에 20명, 30명 할 때하고는 차원이 틀려서 그냥 막무가내로 얘기하기가 그래서 몇 자 적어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회장입니다. 궂은 날씨에도 참석해 주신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모임부터 장소도 변경됐지만 우리가 노래할 때 불편했던 사안이 대부분 해결됐습니다. 노트북에 있는 노래와 노래방에 있는 노래를 병행해서 부르다 보니 항상 진행이 매끄럽지 못했는데 이제는 노래방 기계에 저장해 훨씬 더 편리하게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남인수 카페가 창립된 지 6년 만에 가장 어렵고 힘든 부분을 해결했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제가 남인수 모임 창립에서부터 주도적 역할을 한 거는 사실이고 정식으로 회장과 카페지기를 맡은 지는 3년이 다 돼갑니다. 지금에 와서 되돌아보면 잘한 부분, 못한 부분 만감이 교차합니다. 언젠가 고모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회장을 선출했으면 3년 모임이 잘 되든 못 되든 회장한테 맡기고 지켜봐야 한다고 말입니다. 모임을 같이 하면서 몇몇 분들은 소수 정의 원칙에 의해서 남인수님 노래만 부르자는 분들도 계셨고, 저는 남인수님의 노래를 대중화하자는 취지로 많은 회원을 받아들여 모임을 확장하자고 했던 거는 다 아실 겁니다. 저는 지금도 모임을 확장시키고 하고자 했던 저의 선택이 옳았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부분에서 생각 차이로 남인수 모임의 핵심 멤버 몇 분이서 이 모임을 떠나셨습니다. 지혜롭게 해결하지 못하고 모임이 분열된 거, 이 모든 책임 회장인 저한테 있으며 책임을 통감합니다. 두고두고 아쉬운 부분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왜 이런 말을 하는가 하면은 남인수 모임의 정체성입니다. 정체성. 모임 때마다 인사말에서 항상 강조했지만은 여기는 남인수 모임입니다. 남인수 노래를 강조하다 보면 모임의 흥미가 떨어진다 하지만 2부에서 자유곡으로 부르는 곡도 가급적이면 남인수 노래를 했으면 하는 게 많은 분들과 회장의 바람입니다. 저장된 곡이 거의 100곡이 다 됩니다. 한 번 모임에 두 곡만 부른다 해도 1년이면 24곡, 4년이나 부를 노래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남인수 모임에는 원조격인 남인수 팬클럽이 있고 지금 우리 모임 남인수 팬카페가 있습니다. 매달 모임을 갖고 활동하는 모임은 여기서 남인수 팬카페입니다. 제가 제일 처음에 이 모임을 결성할 때는 주된 목표가 통합이라 어느 라이브 카페에서 이름도 정하지 않고 남인수 노래 좋아하는 사람이면 누구나 참석해서 사심없이 남인수 노래 하자고 했는데, 그런 생각은 나의 이상이었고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은 그나마 같이 했던 분들이 떠나가고 창립 멤버는 몇 분 안 남았습니다. 저의 가장 아쉬운 부분입니다. 끝으로 모임이 흔들릴 때마다 중재해 주시고 고언해 주시며 같이 해주신 고모님을 비롯하여 많은 회원님께 감사드립니다. 뒤에서 묵묵히 고생하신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 찬조금 몇 번 내고서 모임을 이끈다는 소리를 듣고 있는 저를 뒤돌아보게 합니다. 언젠가 남인수 노래를 좋아하는 전국의 수많은 분들이 다 함께 모여 남인수의 대표곡 추억의 소야곡을 부를 날이 올련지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감사합니다.